안녕하세요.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. 천이십칠 회차 목요일 마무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오행 흐름도 음, 이번 주는 우선 저번 주 거 두 개 두 개 나왔죠. 일육구 두 개, 이칠구 두 개, 그리고 어, 삼, 삼팔, 사구, 영오 것들은 전부 다 두 개 이상에서 탈락됐습니다. 한 개 한 개로 떨어졌어요. 사구 끝은 어, 연계로 탈락됐고, 자, 이번 주는 이제 어떨까요? 이번 주는 역시나 두 개 나온 자리를 우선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칠 끝에서 두 개가 더 나오든지 일육 끝에서 두 개가 더 나오든지 해가지고 둘 중에 하나는 좀 탈락될 확률이 높고, 이제 남은 이제 이 세 구간 삼팔, 사구, 영오 중에서 두 개 내지 한 개 정도로 올라설 확률이 있다. 즉, 어, 이번 주는 여기 일육이나 이칠 중에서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가 나와준다. 둘 다 똑같이 나와주기는 힘들고 둘 중에 하나는 좀 탈락될 확률이 있습니다. 한 개로. 일육, 이칠 끝을 좀 더 눈여겨보시면 되는데, 이칠 끝은 어, 저번 주 두 개였기 때문에 이번 주도 만약에 나온다면 한 수에서 두 수, 탈락이 한 개로 탈락되든지 두 개 이상 나와준다. 그래서 만약에 두 개 이상 나와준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어, 이 번 같은 경우 약간 좀 단번대 눈여겨보시고, 그 다음에 십이, 십칠 번 케이케이님 어서오세요. 그리고 이칠이나 삼, 삼이, 삼칠, 사이 이 정도에서 좀 눈여겨볼 번호는 사십이 번이나 이십칠 번 정도까지 해가지고 이 정도에서만 좀 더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개에서 두 개, 많게는 최대치 세 개까지도 올라설 확률이 약간 이, 있기 때문에 세 개까지 한번 눈여겨보시고, 평균적으로는 두 개 정도, 좀 많이 나와준다면 두 개 정도쯤이고, 그렇지 않을 경우는 한 수로 떨어질 수도 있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 다음 일육급 같은 경우 마찬가지에서 한 개에서 두 개이고 둘 중에 하나는 탈락될 확률이 높아요. 물론 둘 다 탈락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우선적으로 이제까지 두 개, 두 개가 나와주면 한 개가 꼭 한 번 더 두 개로 올라간다는 걸 감안하셔가지고 어, 둘 중에 하나는 탈락시키고 둘 중에 하나는 두 개로 올려, 올리는 게 좋은 편입니다. 끝수별로 한다면. 단번대에서는 육 번 같은 경우 좀 태그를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이십일 번, 그리고 어, 삼일 삼육 해가지고 단번대는 이렇게, 어, 일육 끝은 이렇게 좀 잡고 가는 게 좋긴 한데, 기본적으로 육 번 정도 아닌 이상은 약간 일육 끝들이 상대적으로 좀 가능성이 좀 떨어져요. 그래서 만약에 두 개까지 올라간다 싶을 때는 이칠 끝이 혹 두 개로 올라설 수 있다라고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두 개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끝수들, 그래서 이칠 끝은 좀 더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능성 범위에서는. 어, 삼팔 끝, 이제 남은 끝수들이 어, 이 두 개에서 두 개로 올라가겠지만 남은 끝수들에서도 어, 한 개씩이 모두 다 출하한다든지 아니면 어, 뭐 두 개로 올라가는 구역도 좀 생길 수는 있긴 하겠죠. 우선 삼팔 끝 볼게요. 삼팔 끝 같은 경우는 이번 주 잡혀지는 게 좀 어느 정도 많은 편이고 많이 잡혀져요. 그래서 여기도 한 개에서 어, 세 개 범위까지 좀 잡고 가시되 많이 잡혀지는 만큼 평균적으로는 최소 두 개 정도까지 나와줄 수 있다라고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, 우선 삼 번 단번대는 삼 번, 팔 번, 십 번대에서 십삼, 십팔, 그리고 이십 번대에서 이십삼 번까지 해가지고 어, 많이 잡혀지죠. 그리고 건너뛰어서 삼십 번대에 삼십삼 해가지고 삼십팔 끝들이 많이 잡혀요. 당번수가 그만큼 많이 나와줄 수도 있다는 가정을 좀 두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삼십팔 끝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칠 아니면 삼십팔 끝 중에서 각각 두 개씩 나와주던지 둘 중에 하나가 세 개 이상까지 올라가든지 할 수 있습니다. 그 정도 좀 참고하시고, 사, 구 끝 생각보다는 좀 적게 잡혀집니다. 한 수에서 두 수가량 내에서 잡고 가시되 어, 좀 적게 잡혀지고 하는 만큼 많이 잡고 가는 거는 좀 추천해 드리진 않아요. 단번대에서는 어, 구 번 같은 경우, 그리고 어, 일사일구 번, 십 번대, 그리고 삼십 번대로 넘어가면 어, 가능성이 별로 없다. 삼십구 번 살짝 어, 가능성이 생길 수 있긴 하겠지만 이 정도 빼놓고는 그렇게 큰 가능성이 없습니다. 그래서 한 수 아니면 아예 다 안 나와줄 수도 있고, 아니면 이제 예상을 뚫고 사, 구, 또 많이 나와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어, 평균적으로는 이제 한 수 정도 나와준다 해도 한 수 정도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호끝 이번 주 좀 많이 잡혀지는 끝수이고 많이 나와줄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영호끝들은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될 끝수입니다. 어, 우선 오 번, 십 번은 생각보다 어, 그 나오기는 좀 힘들 것 같고 까다로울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그래서 일오, 이공, 이오 이 중간층 라인을 좀 더 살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오 번 이 열이든지 중간층에서 한 수 정도 또는 두 수 정도 쪼리 어, 나와주든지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영 수에서 두 수까지 놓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반적으로는 어, 이측끝과 삼팔끝이 주로 많이 잡혀지고 남은 끝수들은 적절하게 좀 잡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 이제 출연 쪽 개수, 어, 출연 쪽이 이번 주는 뭐 비중이 비슷비슷해요. 그래서 어느 쪽이 좀 많이 나와준다 뭐 그런 쪽은 없는데, 대신 연계출 쪽에서 어, 사 세로가 한 개 이십오 번 빼놓고는 다 비어져 있, 비어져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만약에 나와준다면 사 세로에서 좀 나와줄 확률이 높고, 이십오 번이 나와주고 남은 위아래로 어, 지금 나와주진 않기 때문에 이십오 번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위아래를 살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즉 십팔 번이나 삼십이 번, 멀리 가면 이제 삼십구 번까지도 있긴 한데 이십오 번이 나와주던지 이십오 근처 번호들이 뜨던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사 세로가 약간 좀 이번 주는 어, 베이스로 놓고 좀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이 사 세로 기점으로 단번대 이, 삼, 사 번, 이, 삼, 사, 만약에 단번대에서 오 번, 육 번이 가능성이 좀 더 높은 편이긴 한데 어, 앞에서 좀 나온다 싶을 땐 이 번, 삼 번, 어, 이거 이 두 수는 좀 눈여겨보셔야 될 수이고, 그리고 어, 삼십이 번부터 삼십오 번이 있는 라인, 어, 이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좀 참고는 하셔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중에서 예, 이 번 라인 줄, 사 번 라인 줄, 삼십이 번 라인 줄 해가지고 이 세 개 라인 쪽에서 최소 한 개에서 많게는 세 개까지 나와준다 라고 보는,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수에서 세 수. 그렇게 많이 뜰 것 같지는 않다 보니까 적절하게 너무 과하게 잡고 가지 않는 게 좋을 듯 해요. 흰색 구간에서는. 한개 출혈 번호, 이번 주는 출연 쪽 개수 보면 여기가 서른세 수 구간이 일곱 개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 구간이 더 중요할 듯 합니다. 서른세 수 구간이. 그래서 이 구간에서 당분수가 좀 필수적으로 좀 나아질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이십오 수 이 구간도 당분수가 좀 뜰 것 같다 라고 좀 예측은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구간을 좀 더 당분수를 챙겨가는 구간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아까 말했던 일곱 개 남은 구간은 한개출 구간이기 때문에 이 한개출 구간을 좀 더 집중해서 생각을 해 보시자. 한개출 구간은 우선, 우선적으로는 육 번, 이, 일, 이, 칠, 이, 팔, 사, 이, 사, 공, 삼, 팔, 구 번, 일, 육이 있는데 볼만한 수는 육 번이나 구 번 또는 이십칠 번, 이십일 번 그리고 사십이 번 이 정도 수준에서 좀 나아질 확률이 약간 있긴 하겠죠. 많이 나아주진 않고 하다 보니까 마찬가지인데 한 수에서 두 수 사이에서만 어, 잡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. 많이 잡고 가지는 않는 게 좋은 편입니다. 이 안에서. 자, 그래서 우선 표시를 좀 어, 해드린다면 단번 때는 이 번 같은 경우 사 번은 살짝은 약하기 때문에 어, 좀 참고하시고, 음, 삼 번, 사 번이죠. 이 번 수, 삼 번 수, 사 번 수는 좀 약하다. 알람이 안 떠요. <laughs> 알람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십사 번, 일팔이삼, 이십사 번도 살짝 약합니다. 이번 주 사, 구 끝들이 대체적으로 좀 약하기 때문에 그 정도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삼십육 번도 살짝 약하고 삼십구 번도 마찬가지 약합니다. 약해도 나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, 파란색 표시를 좀 해드리는 편이에요. 그리고 사일사오, 사십일 번도 살짝 약합니다. 그 다음에 어, 한개 출조 구간, 한개 출조 구간은 오 번, 그리고 칠 번 수는 넘어가고 팔 번 수 약한 면을 좀 보여주고 있긴 한데 팔 번 수도 어, 살짝 나아질 수 있다. 십 번 수 안 나아질 확률이 약간 좀 높을 수 있는 번호입니다. 십오, 일, 이, 일, 오, 일, 칠, 일, 구까지 이십 번 수, 그리고 이십이 번은 좀 약하다. 그리고 이십오 번 수, 그리고 삼십일 번, 사십삼 번, 삼십일 번 제외수에 있기 때문에 제외수에 있는 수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사십삼 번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한 개에서 두 개가 잡혀질 만한 수, 두 개 출 구간에 있는 구간에서는 육 번, 구 번, 십육 번 살짝 쿵 약하기 때문에 역시나 좀 생각해 보시고 이십일 번도 살짝 쿵은 약합니다. 이십칠 번, 그리고 이십팔 번도 살짝 쿵 약하고 사십이 번, 그리고 일삼일칠 이렇게 해가지고 약한 수하고 노란색은 좀 더 강한 수, 그리고 파란색은 좀 더 약한 수인데 파란색에서 당번수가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파란색에서 완벽히 빼기는 좀 힘든 편이 될 것 같아요. 파란색 번호에서도 살짝 한번 챙겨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노란색이 우선 좀 더 주된 어, 흐름 정도가 될 것 같기 때문에 노란색에서 좀 더 참고가, 참고해서 잡고 가는 게 좋, 좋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연도 구간, 연도표 구간, 이번 주는 뭐 이 년짜리가 드문드문 있고 이 년짜리 한 개, 일 년짜리는 드문드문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다 표시를 좀 해드릴게요. 우선 이 년짜리에서는 좀 나아질 확률이 높은 편이에요. 일곱 개가 다 안 뜨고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번호는 어, 분명 뜰만한 어, 상태일 것 같아요. 십이 번 좀 참고해 보시고 이십팔 번이나 사십이 번, 뭐 이십이 번 이런 정도 번호 좀 참고해 볼 만한 번호입니다. 그 다음에 일 년짜리 번호 팔 번, 그리고 십구 번, 이십일 번, 삼십일 번, 그리고 이십 번까지 해가지고, 어, 좀 참고, 이 정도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십 번은 살짝 약하기 때문에, 어, 그 정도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 다음 일 년짜리 번호 삼 번, 어, 이십이, 이십오, 그 다음에 삼십이 번, 십구 번이 있네요. 십구 번이 좀 많이 걸려지는 편이긴 해요. 그래서 십구 번도 상당히 좀 가능성 있는 번호에 들어가긴 합니다. 대신 십팔 번도 좀 강하기 때문에 일팔, 일구 중에서는 둘 중 하나는 좀 뜰 수 있을 것 같다입니다. 이 정도만 좀 참고하시고, 오 번, 십오 번, 이십일 번, 이십삼 번, 이십오 번, 십이 번인데 사십오 번 하나 빼놓고 여기 일 년짜리들은 대부분 가능성이 잡혀져 있는 편이에요. 어, 여기에선 당번수가 좀 한 개라도 좀 뜰 확률이 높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번호 구간을 좀 챙겨보시면 될 것 같고, 보통 일 오, 이 삼, 일, 이 번 중에서가 좀 더 가능성이 생길 수도 있긴 합니다. 그 다음 삼 번, 오 번, 그 다음에 삼십이 번, 사십삼 번, 뭐 이 정도에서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하여튼 이번 주 연투표에서 좀 가능성 있는 번호들 군이었고, 그대로 좀 당번 고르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예상수 열다섯 수, 단번 때는 이 번, 삼 번, 어, 그리고 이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, 팔 번, 구 번 정도에서 어, 번호를 좀 태그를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십 번 때는 일, 이, 일, 삼, 일, 오, 일, 칠, 일, 팔, 일, 구, 이십 번 때는 이십일, 이십 번, 이십삼, 이십오 정도에서 삼십 번 때는 삼, 일, 삼, 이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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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, 삼, 구. 특히 주의할 거는 어, 바로 삼, 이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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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 요 세 가지 번호가 좀 더 주의할 번호이다. 다음 사십이 번, 단번 사십 번 때는 사십이 번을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해서 열다섯 수 예상수입니다. 목요일 최종 예상수이고, 한 수에서 네 수꼴로는 보통 나오기 때문에 당번수는 좀 필히 챙겨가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이 정도 번호 그대로 놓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반자동수 넘어가기 전에 이번 주 어, 여기 제외수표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거는 각 주표별로 어, 세 번 이상 가출된 번호들이에요. 육 주 안에서 세 번 이상 가출된 번호들이고, 어, 안 나온다는 게 아니라 제외수에 좀 더 많이 걸려진다입니다. 당번수는 평균적으로 어, 생길 확률이 높아요. 한 수에서 어, 세 수꼴로 당번수는 있을 경우가 큽니다. 이 주표에서는 이십구 번, 아무래도 제외될 확률이 좀 높을 수 있는 번호들이긴 합니다. 이 주표부터 여튼 연도표까지 있는데, 이거를 좀 정리한다면 밑에 수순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밑에 수순이 좀 될 듯해요.
즉 이십구, 사사, 일 번, 삼사, 사오, 십일, 이십육 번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좀 나오기는 까다로울 수 있는 번호이고, 남은 표시된 번호에서 최소 한 수에서 세 수꼴로는 어, 나아질 수 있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 번호 좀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게임 반자동을 좀 해보면 저번 주 세게임 반자동 어, 성과를 좀 볼게요. 어떤 번호가 나왔는지. 단번대에서는 오 번이 나왔죠. 오 번 설명했는데 오 번을 잡고 가진 않았네요. 그리고 이십 번대에서는 이십 번대에서는 이십 번이 탈락했었죠. 어, 탈락될 확률이 좀 높다고 했는데 두 구간이 전부 다 좀 탈락률이 높아가지고 아쉽게 됐네요. 삼십 번대에서도 마찬가지인데 후반 번호가 탈락되는 바람에 아쉽게 됐습니다. 대신 삼십사 번 보볼로 좀 유력하게 잡았는데 이쪽 구간에서는 좀 떴네요. 그래서 저번 주 성적은 그렇게 좋지는 못했습니다. 생각보다는 좀 어, 나을 만한 구간에 좀 잡았는데도 탈락은 좀 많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그러질 않길 바라면서 좀 잡고 갈게요. 음, 우선 단번대에서 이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이 어, 이월 될 확률도 약간 연두해 두면서 이 번, 삼 번, 육 번, 그리고 어, 십 번대가 이번 주 많이 잡혀요. 그러면 나올 만한 번호 어, 십오 번, 십팔 번, 십구 번 뒤쪽 번호를 잡고 갈게요. 물론 첫, 어, 십 번대 줄 라인에서 뜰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데도 우선 뒤에는 가능성적으로 본다면 매우 뜰 확률이 약간 높을 수 있는 구간이고 범위적으로 많이 잡혀지기 때문에 뒤에 쪽을 좀 잡고 가겠습니다. 그리고 삼십 번대 마찬가지인데 많이 어, 잡혀지긴 해요. 엔딩이 될 수도 있고 오 구짜리 쪽으로 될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, 삼일, 삼이, 삼삼 이 정도에서 잡고 갈게요. 삼십 번대가 만약에 탈락된다 싶을 땐 뒤쪽에서 나오겠죠. 삼십칠 번 같은 이런 삼십칠, 삼십구 번 같은 뒤쪽에서 나올 거고, 아니면 이제 정상으로 뜬다면 이 정도에서 단번수가 있긴 하겠죠. 이번 주 어, 세게임 반자동 단번수는 생길 확률이 약간 높습니다. 그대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변수가 될 만한 번호들은 밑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수는 변수적인 측면이 있다. 여기가 안 뜬다면 변수 쪽에서 뜬다는 거고 마찬가지예요. 여기가 안 뜨면 오 번 이월 된다는 거고, 그래서 그 정도, 이 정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튼 어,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, 저는 이제 토요일날 어, 수동 기본과 함께 또 토요일날 보겠습니다. 다들 이번 주는 또 좋은 성적이 나오길 바라면서 어, 다들 좋은 꿈 꾸시길 바랄게요.